안녕하세요. 평가과장입니다. 오늘 어, 이번 주 이제 요양보호사 파트 기록하시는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앞선 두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던 게 우리 요양보호사님들이 기록하셔야 될 일곱 가지 항목에 대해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급여제공 기록지와 음, 그와 맞물려서 진행되고 있는 목욕 상세 기록지, 그 다음에 체위 변경 상세 기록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이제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 그럼 다시 급여제공기록지로 넘어가서 아마 저번 시간에 저희가 이제 체위 변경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화장실 이용하기입니다. 화장실 이용하기. 이제 화장실 이용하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자, 빈서식으로 넘어가 보면 여기 보신 것처럼 몇 회 우리가 어, 화장실 이용하기를 제공했는지를 기록하시는 거세요. 여기서 말하는 화장실 이용하기는 우리 일일 배설, 배설 관찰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배설 관찰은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어, 저번 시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간호사님이 어르신에 대한 집중 배설 관찰 기록지를 작성하신 다음에 배설에 이상이 있는 분들에 대해서는 매일매일 어르신에 대한 배설 상태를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그 기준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근데 통상 어, 기관에 있는 모든 수급자에 대해서는 음, 일일 배설을 다 기록해야 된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왜냐하면 어, 어느 어르신이 됐든 다 배설에 어느 정도의 문제점은 갖고 계십니다. 따라서 여기 보시는 빈서식에 우리가 배설을 몇 회 했는지를 기록하시는 부분이세요. 자, 그럼 이제 어, 설명서 부분으로 넘어가면, 자, 여기에 예를 들어 우리가 팔 회, 그죠? 어, 팔 회 또는 칠 회, 육 회. 그건 기관에서 정해주신 어르신마다 배설한 횟수를 적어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뭐 상세 설명에 말씀드릴 건 보면은 어르신은 무조건 화장실 이용하기를 이제 체크하셔야 되는 거고요. 기저귀 교환 횟수라든가 또는 어, 화장실 이용 횟수를 이제 기록하셔야 되세요. 이게 뭐냐 그러면 기저귀를 하신 분들은 당연히 기저귀 교환한 부분으로 어르신이 화장실 이용한 기, 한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또 기저귀를 안 하신 분들은 이제 화장실 가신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두 개를 모두 다 우리가 여기에 기록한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어, 이건 번외적인 건데 현장 평가 당일날 우리 평가 한 명, 그 평가 한 명의 평가관이 우리 요양보호사님들이 어르신이 화장실을 갈 때, 어, 이동 도움을 제공하는지 아니면 어르신 혼자 그냥 화장실 가시는지 두 눈 부릅뜨고 쳐다봅니다. 반드시 평가 당일날 어르신이 혼자 화장실 가시게 되면 문제가 좀 커집니다. 반드시 어르신을 모시고, 어, 요양보호사님이 같이 이동하게끔 진행해 주셔야 되세요. 아셨죠? 자, 그럼 이렇게 횟수를 적으셔야 되는데, 이제 급여제공 기록지는 앞선 시간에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통합적 기록지라고요. 자, 통합 기록지에 우리가 예를 들어 우리는 화장실 이 분은 오 회를 제공했다고 하면 이제 평가관이 그러면 상세 기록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 상세 기록을 이렇게 보여주셔야 됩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상세 기록, 그죠? 여기 상세 기록을 보여주셔야 되는데, 어, 배설관찰 기록지세요. 배설관찰 기록지는 통상적으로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매 시간마다 어, 이렇게 이제 매일매일 기록하게 돼 있으신데요. 근데 통상 아셔야 될 거는 이 서식이 정답은 아니세요. 뭐 앞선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배설관찰 기록지 서식은 기간마다 다르세요. 하나만 지켜주셔야 될 건 뭐냐면 시간이 고정돼 있지 않으시면 되세요. 뭐 시간이 고정돼 있다는 의미는 뭐냐면 아예 우리 요양사님들 편하게 기록지상 서식 자체에 여기다가 이렇게 시간을 고정하는 기간들이 있으세요. 시간을, 그죠? 시간을 고정해서 출력할 경우에는 평가관이 어, 이거는 어, 우리가 시간을 정해서 배설을 관찰했다고 봐버립니다. 우리 아시죠? 배설은 반드시 수시로 확인을 해야 되는 겁니다. 수시로 확인을 해서 어, 배설을 한 경우에만 우리가 이 기록을 하시는 거세요. <clears throat> 이게 어디에 맞물려 들어가냐면 우리 제가 기간에 얼마 전에도 제가 급여정기록지를 봤는데 어, 되게 잘해주셨는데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어, 배설 횟수가 다 팔 회였어요. 이렇게 다. 이, 그럼 이게 어떤 문제가 있는 것 같으세요? 그리고 시청하신 분들은 전부 팔 회입니다. 이렇게 전부 팔 회라면 무슨 문제가 있다고 보세요? 이게 시간, 이게 우리 일반적인 우리 시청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하루에 화장실을 매일 여덟 번씩 가진 않아요. 오늘 예를 들어 뭐 소변, 대변 합쳐서 오늘 네 번을 갔다면 내일은 다섯 번을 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 날은 두 번 갈 수 있고 또 여섯 번 갈 수 있고 이럴 수가 있는데 여기다가 배설 횟수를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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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해두시면 이거 고정으로 봐요. 그냥. 왜냐면 말이 안 돼요. 시청하신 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매일같이 여덟 번 가세요? 아니면 매일같이 여섯 번 가시나요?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반드시 어, 여기 급여정 기록지에 이 횟수가 매일같이 똑같다면 심각하게 고민하셔야 되세요. 아셨죠? 정말 심각한 겁니다. 이거는 바로 그냥 고정한 걸로 봐버립니다. 평가관들이. 아셨죠? 이런 부분 주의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샘플로 넣어놓으면, 자, 그래서 이제 상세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작성하는 법을. 자, 여기 설명, 평가 바이블 구매하신 분들은 제가 여기다 설명을 다 넣어놨습니다. 수급자의 배설 관찰은 수시로 진행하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무조건 수시로 봐야 됩니다. 시간을 정해서 우리 지자체에서 통상 기관 운영을 하실 때 적어도 어, 이 정도 시간, 네 시간에 한 번 정도는 어, 배설을 정해서 이제 진행하라고 지자체마다 이게 나오는 지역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착각을 하셔가지고 그 시간에만 배설 체크하면 되는구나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요. 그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수시로 진행을 하시고, 음, 수시로 진행을 하신 다음에 어, 교환을 하거나 화장실에서 배설을 했을 때만 기록하시는 거세요. 아셨죠? 자, 수기로 이제 작성할 때 좀 상세 설명을 좀 드리면, 어, 관찰 시간을 수급자의 소변인지 대변인지 소량인지 다량인지 기저귀 교환 이제 체크를 해주시는 게 무슨 얘기예요? 외우시죠? 소변이냐 대변이냐, 그러니까 어르신이 소변을 놨는지 대변이냐 체크해 주시고요.
양이 적은지 이제 다량인지, 그죠? 여기서 소량이냐 다량이냐는 어, 어떤 기준인 것 같으세요? 이 어르신의 평상시 배설 상태를 봐주시면 돼요. 이 어르신이 평상시에 예를 들어 이 정, 이 정, 표현이 좀 그런가요? 이게 좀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정도인데 이 정도보다 뭐 적다 많다 기준으로 봐주시면 되세요. 그냥 기준보다 적당하다 싶으시면 소량 다량에는 굳이 체크는 안 하셔도 되고요. 자, 교환은 뭐냐면 우리가 배설을 소변을 해서 이제 기저귀를 교환했다면 교환에 체크하시는 거고요. 이 어르신이 만약 기저귀를 안 한 분이시라면 굳이 교환 체크는 안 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어, 교환 부분에 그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세요. 아셨죠? 실버노트 저희 거래처 하시는 분들은 이 성경 영상 꼭 보시고 실버노트 기록 제대로 하셔야 되세요. 저희가 이 설명서만 드렸었는데 잘 됐네요. 유튜브에다가 이게 설명을 드리니까 저도 마음 편해요. 자, 이렇게 기록해 주시는 수기, 이게 시간을 열 시 이십 분, 열두 시 삼십 분, 뭐 세 시 이십 분, 다섯 시 이십오 분 이렇게 정해지지 않는 시간에 배설한 걸로 이렇게 체크를 해주셔야 되세요. 아셨죠? 그 다음에 배설을 우리 작성자 서명을 하셔야 되잖아요. 작성자 서명을 하실 때는 어, 그날 근무하신 요양보호사님을 기록하시면 되세요. 예를 들면 뭐냐면 주간, 야간 이렇게 어, 두 분이 만약에 요양보호사님이 투입이 되셨다면 그 두 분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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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을 적어주시는 게 좋으세요. 아셨죠? 근데 이것도 급여제공기록지 작성자와 다 확인을 합니다. 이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 보세요. 우리가 급여제공기록지에 이렇게 작성을 하게 돼 있으시잖아요. 작성자. 이 작성자 서명과 이제 배설관찰 기록지에 작성자 서명이 맞아야 됩니다. 저기에는 김말자 요양사님만 적어놓고 여기에는 홍희동 요양보호사님이 적혀지면 서로 다른 사람이잖아요. 분명 이날 근무한 분은 어, 김말자 요양보호사님인데, 그러니까 그 부분을 근무편성표랑 다 일치해야 됩니다. 평가관이 이 부분을 확인을 할 때는 어, 근무편성표를 하루 거를 갖고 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자에 대한 근무편성서와 급여제공 기록지와 그와 상세된 기록지에 대한 작성자를 다 일일이 맞춰봅니다. 여기에 작성자가 안 맞으면 음, 이상한 <laughs> 상황이 발생되세요. 제가 앞선 시간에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어, 가장 오래 걸리는 이 점검 작업이 이 기록지 파트라고요. 당연히 이거를 하신 분들은 어, 당연히 어, 이 작성자 부분도 맞는지를 다 체크해 주셔야 돼요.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평상시에 우리 원장님들이나 우리 복사님들, 간호사님들이 음, 요양사님들의 기록을 잘 해주겠지 하고 그냥 기록을 잘 할 거다 판단하고 그냥 놔두세요. 근데 이게 시간이 쌓이고 하다 보면 요양사님들도 아무 말 없으니까 이 기록이 맞겠구나 하고 그냥 그대로 쓰시는 거예요. 그건 그분들 잘못이 아니에요. 점검을 안 한 관리자 쪽 책임이라고 저는 봐요. 한 달에 한 번은 기록한 부분 또는 전산을 쓰신 기관들은 입력한 걸 한 번은 출력을 해서라도 그 내용을 보셔야 돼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죠? 그러고 나서 그게 입력이 잘 됐는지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 빈서식과 샘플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이제 배설 쪽을 좀 말씀드릴게요. 정리를 한번 하면, 이 급여제공기록지 화장실 이용하기는 교환하기는 일일 배설 관찰일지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따라서 이 분이 어, 하루에 배설을 몇 번 했는지 또는 기저귀 교환을 몇 번 했는지를 여기다 횟수로 기록하시는 거세요. 단 횟수를 기록하실 때는 매일매일 똑같은 횟수로 기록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거는 거의 시간 고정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 이유는 아까 제가 설명드렸어요. 우리 일반인들도 어, 매일같이 배설 횟수가 동일하진 않아요. 그죠? 그건 사람이 아니에요. 그죠? 어, 그런 부분 주의하셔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여기다 오 회를 적어 놓으셨다면 이 오 회와 이 상세 기록지에 적어놓은 횟수가 동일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급여 기록지는 오 회라고 했는데 이 상세 일지에는 세 번밖에 안 적혀 있어요. 그러면 두 개가 안 맞잖아요. 그죠? 메인, 메인 급여제공 기록지는 다섯 번 했다고 했는데 상세 기록에는 세 번만 있어요. 그러면 이게 맞나요? 안 맞죠? 두 개가 기록이 안 맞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 평가관은 그런 게 있어요. 우리 기관들 어, 칭찬하러 오는 게 아니에요. 뭐 하나라도 잘못된 걸 지적하러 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바로 지적사항인 겁니다. 왜 급여제공 기록지에는 다섯 번 서비스를 했다고 해놓고 왜 상세 기록지는 세 번 했냐? 뭐라고 하실 거예요? 이거 일일이 확인하셔야 된다니까요. 지금. 아이, 우리는 잘했을 거야. 굳이 그렇게까지 하겠어? 한번 평가 때 한번 이 상황 닥쳐보시면요. 땀 정말 삐질삐질 나실 겁니다. 표현이 좀 그런데 땀이 정말 예, 긴장이 엄청나게 되실 겁니다. 꼭 확인해 주셔야 되세요. 배설 기록하실 때는 항상 절대적으로 수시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배설에 큰 문제는 없으세요. 아셨죠? 자, 어, 매일매일 쓰셔야 되는 거를 지금 세 배를 말씀을 드렸어요. 목욕과 체위 변경, 배설. 자, 다음 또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급여제공 기록지 이동도움 및 신체기능 유지. 이거는 우리 어르신들 이제 매일매일 우리 어디 갈 때 이동해 주거나 우리 어르신들 신체기능 유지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매일매일 그냥 체크해 주시면 돼요. 이건 매일 그냥 제공하는 겁니다. 어, 제가 왜 급여제공 기록지 이렇게 설명드리냐면 이거 평가관들이 음, 현장에서 요양사님한테 질의를 해요. 어, 여기 급여제공 기록지를 본인이 작성을 하셨는데 여기 이동도움 및 신체기능 유지는 어떤 걸 제공을 하셨냐라고 평가관이 물어보기도 해요. 그러면 요양보호사님들이 뭐냐면 소위 우리끼리니까 그냥 이거 체크만 하고 교육을 한 기관들 같은 경우는 요양보호사님들이 어, 신체기능 유지 증진이 뭔자에서 막혀버려요. 그죠? 잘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제 동영상 교육이 맨날 암기문, 현장 면담은 암기문 만들라고 했던 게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교육을 진행해 주셔야 되세요. 아셨죠? 자, 그 다음은 산출, 아, 산책, 외출 동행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르신에게 산책 및 외출을 제공할 경우에 이제 체크하시면 되세요. 근데 산책은 주 일 회 이상 제공하신 게 좋다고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제 보통 우리가 산책 같은 경우 보름에 한번 뭐 이렇게 제공하면 좋다라고 나옵니다. 예전 매뉴얼이에요. 예전 매뉴얼. 지금 매뉴얼이 바뀌었지만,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사-, 그 내부에 배로도 만드셔야 되잖아요. 만약 우리가 도심에 있는 야외 산책 공간이 없다면, 이제 기관 내부에 배로, 어, 바닥에다 발바닥 표시 막 만들어가지고, 어, 이렇게 돌아 한쪽에 쉼터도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것까지 만들어야 현장평가 항목인데, 이건 현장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그 부분에 산책을 우리가 제공하게 돼 있어요. 따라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산책을 제공한 걸로 체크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아셨죠? 어, 아예 안 해놓으시면 안 돼요. 이 주, 최소 이 주에 한 번은 산책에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외출은 말 그대로, 어, 어르신이 외출을 나갈 때만, 그죠? 근데 여기서 어르신이 갑자기 응급해가지고 간호사님이 모시고 병원 간 건 외출이 아니에요. 그죠? 외출이나 외박은 우리가 청구할 때 외출 외박에 대한 거를 청구를 같이 진행하시잖아요. 그분들에 대해서만 이 기록이 일치해야 됩니다. 그죠? 어르신 병원 모시고 가는 거 외출이 아니에요. 근데 이것도 요양보호사님한테 얘기 안 해놓으시면 요양보호사님 뭐냐면 어르신이 어디 나가셨나 하고 어, 외출 가셨나 보다 그냥 체크해버려요. 따라 이런 거는 반드시 기관 관리자 파트, 관리 파트에서 분명히 교육을 제대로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건 기록하신 요양보호사님 잘못 아닙니다. 아셨죠? 시설장님과 사무국장님 또는 복지사님들 잘못이에요. 이거는 정확하게 이 외출은 저 같으면 그렇게 얘기를 해. 외출은 절대 요양 파트에서 건들지 마라. 외출이 있는 어르신 같은 경우 우리가 별도로 말씀드릴 테니까 그 어르신만 기록하고 절대 평상시에 외출은 기록 체크를 하지 말라고 교육하시는 게 오히려 나으세요. 그럼 요양보호사님들도 편하죠. 아, 이거 내가 굳이 어, 내가 생각해서 체크를 안 해도 되니까요. 아셨죠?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신체 지원 활동을 말씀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특이사항에는 우리가 원래는 주 일 회 이상 어르신에 대한 상태 기록을 기록하게 돼 있으세요. 어르신 일주일 동안 상태가 어떻냐. 근데 예를 들어 특이사항에 뭐 이런 거 적어 놓으시면 되세요. 식사 잘하시고 배변도 잘하신다. 어르신이 이번 주에 기분이 좋아지셨다. 오늘은 어, 어르신 어르신이 신나게 프로그램 참여하셨다. 이런 상태. 우리가 자, 여기서 좀 번외적으로 좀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간호 파트에서 간호사님 기록하시는 주관적 의견들을 적는 기관들이 있으세요. 그죠? 그 다음에 요양 파트에서 요양선생님들이 본인들 의견을 적는 게 있으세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재밌는 상황이 뭐가 발생이 되냐면 두 개가 안 맞아요. 왜 안 맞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저번 시간에 간호와 요양에서 커뮤니케이션이 잘 이루어지면 그날 업무가 마감되는 시점에 만나가지고 오늘 홍길동 어르신은 이랬네요 저랬네요 얘기하고 기록을 같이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간호사님은 간호사님이 그날 어르신 상태를 보고 그냥 기록을 해요. 또 요양보호사님은 본인이 본 거에 대한 상태를 기록을 적어요. 그래서 만약 평가관이 와가지고 홍길동 어르신의 이월 십오일자 간호 기록 갖고 오라고 합니다. 두 개를 비교했는데 요양 파트에서는 어르신이 아프다고 적혀있어요. 근데 간호 파트에서는 어르신이 평상시에 동일하게 잘 지내셨다고 적혀있어요. 안 맞죠? 이거 다 걸러냅니다. 평가관들이. 물론 평가관들이 전체 전 어르신에 대한 뭐 삼 년치 자료를 일일이 다 넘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를 찍겠죠. 근데 운이 없으면 그 찍힌 게 때마침 그게 걸려요. 왜? 음, 그런 기관들 정말 많아요. 다 잘 해놨는데 꼭 그거 하나 걸렸다고. 맞아요. 그게 하나 걸릴 수 있어서 점검하시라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 요즘은 항상 요양 파트에서는 어르신에 대한, 음, 기분 상태만 적으라고 해주세요. 무슨 얘기냐면 요양사 파트, 요양 파트에서는 어르신이 절대 아프다 뭐다라는 부분을 얘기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거기다가는 그냥 어르신이 오늘은 뭐 기분이 좋으셨다, 나쁘셨다, 어르신이 오늘은 뭐 신이 나셨다, 아들이 보고 싶다, 뭐 간식이 뭐 약과가 먹고 싶, 이런 거 적으시는 거고요.
간호 파트에서는 주로 어르신에 대한 어떤 그 아프고 간호 쪽 부분을 적으시라는 겁니다. 어르신이 오늘 신체 인지 상태는 정상이셨다. 어르신이 오늘은 어, 두통을 좀 호소하셨다. 어르신이 정상과 어, 어떤 건강 질병 상태는 특별한 변화가 없다. 두 개가 나눠지겠죠. 그러면 둘이 의견이 중복될 일이 없어요. 한쪽에서는 어르신의 기분 상태만 적고 있고 한쪽에서는 어르신의 질병 치료, 간호 이런 상태를 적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신다면 절대 두 개가 중복되진 않아요. 근데 음, 재밌는 거 한번 이걸 보고 계신 실장님이나 관리자분들이 간호 매일매일 적어놓은 거 또는 요양 매일매일 적어놓은 거 한번 펴놓고 두 개의 의견을 한번 보세요. 만약 이런 사태가 나오시면요, 어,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자부터 기록지를 다 점검하셔야 돼요. 그런 내용이 있는지. 자, 여기서 또, 어, 만약에 이걸 점검하면 수기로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 만약 그런 게 나오면 첫 번째, 아, 그럼 둘 중 하나를 수정을 한다. 그죠? 그죠? 네, 만약에 이제 수기로 작성하신 기관들은 다시 써야죠. 이거 우리끼리인데 다시 쓰는 사태가 발생을 하겠죠. 근데 이제 전산 입력하신 기관들은 그게 안 돼요. 왜 안 되는지는 잘 아시죠? 수정 날짜 다 나와요. 그죠? 이거 수정 날짜 예전에는 제가 말씀드렸죠. 예전에는 그거 아세요? 왜 그 평가에서 처음으로 왜 평가 매뉴얼 발표되면 뭐 평가를 외부 기관에 맡기고 이렇게 어 맡기고 컨설팅에 맡기면 불이익을 주겠다. 그거 저 때문에 나왔어요. 저희 회사 때문에. 왜냐면 저희 회사가 최초로 컨설팅 회사를 진행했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 이천십이 년이었나요? 대전에서 음, 전체 십일 년이었나? 대전에서 그 대전 충남 전체 오프라인 교육할 때 제가 뒤에 공단 직원도 앉아있는지를 모르고 공단을 신랄하게 욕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그때 그게 나왔어요. 그래서 아, 이 말씀 해드린 게 그래서 한, 한동안은 저희 같은 컨설팅 업체들을 잡아냈어요. 평가관들이. 그래서 이거 어디다 맡겼냐. 이게 주였다면 요새는 평가관들이 뭐냐면 이 전산을 정확하게 매일매일 입력했냐를 확인해요. 매일매일. 맞잖아요. 매일매일 우리가 적어대고 매일매일 우리가 급여 청구에 대한 근거 자료니까 그래서 그 수정 날짜를 확인을 한다고요. 근데 만약에 확인을 했는데 이게 만약 그 사태가 벌어졌다면 수정을 못해요. 수정 운이 없으면 걸립니다. 수정 날짜. 그럼 대답 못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손으로 하는 거냐 전산으로 하는 거냐 다 좋아요. 전산도 좋고 수기도 좋아요. 근데 제가 볼 땐 전산이 더 좋아요. 전산이. 왜냐하면 깔끔하잖아요. 입력 다 할 수 있고 매일매일 내가 굳이 막 볼펜 갖고 매일매일 앉아가지고 쓸 필요도 없잖아요. 다 좋은데 문제는 우리 근로자들이 이걸 소화할 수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소화가 안 되는 상황에 전산 도입하시면 난리가 납니다. 진짜. 제가 어 이천십팔 년, 아니, 이천십육 년, 십육 년도에 저희 거래처장님이 불러가지고 전산 쓴다 그래가지고 가봤는데, 어, 한 분이, 어, 전담해가지고 그분이 입력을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이 입력을 다. 예, 요양보호사님들이 연세가 있다 보니까 입력을 못 한다고. 그거 결국은 그 전산 지웠어요. 그 원장님이. 왜냐면 평가 때, 어, 확인하는 거 아시죠? 요양보호사님 불러다가 로그인하라고 시켜요. 그리고 입력 시연을 시킵니다.
조심하세요. 아셨죠? 어, 지금 이 말 들으시고 뜨끔하신 기관들 있을 거예요. 주의하세요. 평가관들 호락하지 않아요. 굉장히 어, 극강의 평가관들입니다. 이미 쌓인 경험치가 얼만데요. 평가관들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번외로 너무 빠졌나요? 지금 주의하시라고요. 아셨죠? 자, 이제 자, 신체 기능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간호 및 투약 처치는 제가 간호 파트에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릴 게 뭐냐면, 자, 우리 급여 제공 기록지에서 어, 이제 말씀드릴 거는 우리 기능회복훈련 기록지 파트를 말씀을 드릴게요. 기능회복훈련 파트를. 그죠? 우리가 급여제공 기록지는 신체, 그죠? 아, 아니네요. 인지 및 관리가 빠졌네요. 어, 죄송해요. 왜 이래, 이거. 자, 어, 음, 인지 부분을 제가, 어, 설명서에선 빠뜨렸는데, 이런, 이런 확인도 안 했네요. 엔지 없는 거 아시죠? 죄송해요. 예, 이해해 주시고 넘어가시죠. 자, 인지 및 관리 소통인데요. 인지 관리는 매일 체크해 주셔야 되세요. 왜냐하면 어르신이, 어, 왜 요양보사, 요양보사님이 어르신에 대해서, 어, 뭐 어떤 어르신 올해, 오늘 며칠인지 아세요? 이런 거 하나만 물어봐도 인지관리예요. 근데 어르신, 요양보사님도 당연히 어르신과, 어, 어떤 아들, 자식처럼 행동하는 요양보사님도 말 그런 거 당연히 하시니까 이건 당연히, 어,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죠? 당연히 이거는, 어, 체크를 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의사 및 말포도 매일 하셔야죠. 우리 어르신한테 매일매일 하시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질문. 그러면 완전화상 어르신은 어떻게 하셔야 될 거예요? 의사소통 도움이나 말벗 체크하라고 저는 얘기해요. 왜냐하면 완전한 어르신이 의식이 있는지 없는지 아무도 몰라요. 그죠? 근데 이 어르신에게 우리가 말을 하는 거예요. 누워 계셔도 어르신 제가 이제 손을 주물러 드릴게요. 어르신 배고프지 않으세요? 완전화상 누워 계시더라도 우리가 할 수 있잖아요. 여기서 이 서비스에서 항상 중요한 건 뭐냐면 어르신이 할 수 있냐 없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제공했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죠? 따라서 저는 어, 체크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특이사항에서도 음, 기본적으로 이 어르신에 대한 어떤 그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아프다 이런 게 아니라 어르신의 어, 기분 상태, 감정 상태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특이사항이 있으면 적어주시면 되세요. 자, 간호 파트는 아까 제가 어, 말씀드렸습니다. 건강에서. 자, 이제 기능회복 훈련, 어, 신체 쪽 기능회복 훈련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이제 지금 제가 요양보사님 기록하시는 거에 대해서 세 번째 시간을 가졌어요. 어떠셨어요? 아마 큰일 나신 기관들 꽤 많으실걸요. 이게 점수가 어, 이 기관들에서 실수하고 계시는 게 이게 평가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표면상 요양보호사 파트라고 나오는 항목은 없어요. 그죠? 대부분들이 뭐냐면 간호 파트에서 실천했냐에 대한 증거 자료예요. 그죠? 예를 들어 욕창 예방을 했냐? 그거에 대한 증거 자료로 방지도구 제공했냐? 체위 변경 제공했냐? 이거죠?
그죠? 배설, 어, 집중 배설하고 그거에 대한 근거 자료를 매일매일 일일 배설했느냐 해서 일 배설 꺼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체크가 안 되시고 중요도를 잘 모르세요. 지금 당장 이번 주에 제가 이걸 올려드렸던 것도 그런 거 확인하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시간을 이제 가졌습니다. 아마 다음 정도면은 아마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아마 오늘 이게 수요일 날 제가 보통 영상을 저희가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날 응용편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아마 일, 이 편이 월요일 날 올라왔을 거고요. 아마 이 영상이 수요일 날 아마 아침에 올라갔을 텐데요. 어, 오늘 내가 바로 등록왕 오늘 마지막 날이세요. 오늘 경쟁 치열합니다. 지금이라도, 어, 게시글 이십 개, 댓글 열 개 달으시면 오늘 밤 자정 열두 시까지니까요. 원하는 소식 받을 수 있으세요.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평가가, 어, 언제 시작될지 모르지만 시작 때까지 저는 늘어지니까 좋더라고요. 늦어지니까. 왜냐고요? 그래야 시청하신 분들이 제 응용편을 좀 더 더 집중해서 보시면서 준비를 더 오래 하는 시간을 가지실 것 같아가지고 저는 나쁘진 않습니다. 아, 그런가요? 우리 기, 어, 시청하신 분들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오늘 그럼 강의 이만 마치도록 하겠고요. 음, 좋은 하루 되시고요. 힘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어, 평가 준비하실 때 제가 최대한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